이번 영상에서는 생활주변 방사선 중에서도 우주방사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우주방사선 많이 들어봤어요. 항공승무원들이 영향을 받는 방사선 맞죠?
맞아요. 그 전에 우주방사선의 개념을 먼저 설명할게요. 우주방사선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구자기장이에요. 지구자기장 때문에 우주방사선은 극지방 부근에 더 쉽게 도달하고 자연스럽게 극지방으로 갈수록 방사선량이 많아져요. 항공운항은 극지방을 통과해 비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공승무원은 우주방사선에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우주방사선에 영향을 주는 두 번째 요인은 지구대기예요. 지구의 대기는 산소, 질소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존재 자체로 차폐물 역할을 해요. 우주방사선이 지구대기를 뚫고 들어올수록 세기는 감소하고 양도 줄어들죠.
그럼 우주방사선이 지구대기를 뚫고 들어와도 이미 1차로 차폐가 됐기 때문에 땅에 가까울수록 피폭 방사선량은 낮아지겠네요?
정확해요. 다시 말해 지구대기로부터 멀리 떨어진 해수면 그리고 지면에 가까울수록 피폭방사선량은 낮고 높은 고도일수록 피폭방사선량도 높아진답니다. 우주방사선에 영향을 주는 요인 세 번째, 태양활동이에요. 태양은 11년을 주기로 극대기와 극소기 주기가 반복되는데 태양의 흑점 개수가 많아지는 극대기일 때 우주방사선 수치가 낮아지는 현상이 관찰됩니다. 반대로 태양활동이 극소기인 시기에 우주방사선으로 인한 피폭방사선량은 큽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 잘 기억하고 있나요?
우주방사선에 영향을 주는 요인 세 가지: 지구자기장, 지구대기, 태양활동.